만진만 순간 한직만 낳는 흰언니 등 뜨는 진평본뽕 자, 세상을이 나오긴 했는데, 세상을 노래 가사에 세상을이 너무 많아 너무 많죠 항상 세상뜻 탓하잖아요 <laughs> 항상 세상은 나에게 오예 어, 네. 자한번 더? 어... 한번 더? 예한번더네한번더 네, 오케이 금 자... 등기남 등강 왕홍생생인 만진난 순간 함직난 남는 흰엉인 등 뜬은 진평봉 자아 저기 뽕뽕이에요 <laughs> 예상 대신나요 혹시 예상 예 네. 예상을 시대요자 그러면 처음에 그래 뭐뭐세을 뭐, 뽕뽕 <laughs> 자, 자, 자. 아, 해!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한 번만 더. 오케이 한 번만 더. 내가 지금 못 s a 같구나 자 이거 진짜 용 d o 어, 뭐 네, 이 t know. I 가 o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o 는걸로 하고 이제더 o w I don't k n o 더이 d o n 오케이 애교를 부르신 분들 한번더 부르시면 기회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요거 세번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나 지금 약간 놀아나는 것같아한번더 여기서 또 들려달라고 하면은 제가 무력으로 음향감독님을 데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맞아요. 마지막. 네, 조금만 천천히 안될까요? 집중 너무 빨라 집중 들려주시죠 금냉등딩엄등강왕엄생선인만직난순간함직난남는흰엉인등등은진편봉봉 <laughs> 세상을 만진 <만지는> 순간? <laughs> 자, 잠깐. <laughs> 시간은 제가 좀어 적절하게 되돌아가겠습니다. 삼아 잠. 이왜 이렇게 여유가 없지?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 기회를 많이 드렸습니다. 하지만 정답을 맞는데 저희도 깨끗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맞힐 수 있도록 정답 맞히셨을 때 여러분 진짜 깨끗하게 인정해요 그죠 휘파람 불고 난리 나자고요 아, 아, 비, 비. 정답은 아, 다시 한번 정답 외치시고 러비 피키스니다자 정답 공개해주시죠 정답은 엔하네. 두 인자는 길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들려주시죠딱 보면 또모나 금등, 정확하네요. 진짜 정확 정확하네요. 자, 이렇게 어그 챌린지. 저희가 그럼 기 한 달? 그 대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에 이게 언제 막두 번이 올라올까 좀 기다리는 거 힘드시잖아요. 15일에 하나, 15일에 하나. <laughs> 아, 근데 이게, 그죠. 어차피 챌린지를 하나, 15일 준비하시려고 하셨던 거니까. 맞죠? 어, 뭐, 해야죠. 네. 자, 그러면 한달 안에 두 개의 챌린지를 업로드하는도록 하겠습니다. 박수해주시죠.